요 마을에 할머님들의 이렇게 아들 이렇게 역할을 좀 하시는 것 같아. 그죠?
밖에 나와주세요.
아이, 뭐야, 이게 진짜 토종닭이에요?
잡아주시죠, 닭을. 어이구야.
야, 이거 잡아야 돼. 야, 야, 못 잡네. 빨리, 이거 잡아야 돼. 아, 이거 어떻게 잡아.
아, 좀 잡아요.
잠깐 끼고 잡을 수 있어. 야, 잡아볼게. 아, 제가 칠면조도 잡았었는데. 아, 못 잡겠다. 아, 잡을게. 야우, 야. 어우, 소름 돋아. 잡을게, 잠깐만.
겁이 많으신 것 같은데?
아유, 아니요. 겁이 없어요, 저는.
아유, 아니요. 겁이 없어요, 저는.
어우, 소름 돋아. 아유, 못 잡겠다. 야, 어우, 소름 돋아.
어.
아, 됐다! 됐다! 아! 아! 네. 그래, 들어가자. 별일이 다 있구나.
아, 진짜 너무 놀랐어요.
다행이다, 그치?
다 잡았어.
또 빠져나가면 삼촌한테 전화해, 알겠지?
잡아줘서 감사합니다.
아유, 그래, 안녕. <laughs> 아.